네, 아주 따끈따끈한 앨범이에요.
네.
사실 저희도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오늘 발매되는 날 우정 여러분들과 같이 열어볼 수 있어서 또 너무너무 기쁩니다.
맞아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잖아요.
그쵸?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거 아시죠?
맞아요.
안에가 달라요.
버전과 모먼트 버전.
모먼트 버전.
두 가지가 있죠.
맞아요.
이 버전은 해피 버전이에요, 여러분.
음.
하늘색.
그러면 볼까요? 일단 겉에서부터 아주 여름처럼 시원한 느낌이 어 여름 여름처럼 시원한 느낌이 나고
여름이. 오! 이번에는 포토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음.
오.
여러분 저희 좀 천천히 할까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씩 보도록 해요.
저희 팬분들과 그럼 일단 포토카드부터 공개를 살짝 해보자면, 어, 네.
천천히 느끼고 싶으니까요.
오. 누구 나왔어요? 누구 나왔어요?
은서입니다.
오.
은서
저도 은서 언니 나왔 있어요.
이게 셀카로 구성된 포토카드가 두 장이 들어있고요. 뒤에는
아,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네. 그리고 이걸 뭐라 그러죠? 이, 이걸 등신대라 그러나요?
여기까지.
아니요 책갈피 등, 등신대?
약간 책갈피입니다. 책갈피예요 이게?
네 책갈피고요. 아, 저희 저희 우정 여러분들도 책 많이 읽으시잖아요.
네. 영진이랑 맞아요.
네, 그래서 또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문학 소녀들에게.
네, 저도 책을 많이 읽는 문학 소녀이기 때문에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
아.
네, 그쵸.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들이 들어있는데 사실 앨범을 제작할 때 저희가 한번 스티커를 우리가 그려보자 했는데 맞아요. 네 쓸 수 없었어요.
없어졌네요. 어, 모먼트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네.
아, 근데 스티커가 굉장히 트렌디하게
아직 모르는 거죠.
귀여워요.
나왔어요, 여러분. 사실 이 스티커를 제작한 의미는 우리들에게 스티커처럼 붙어 있어라. 는 아니고요.
네.
그냥 이렇게 하는데 예쁘죠?
역시
귀엽죠? 어디든 거의 카메라에 붙여도 예쁠 거예요.
진짜인지. 붙여드릴까요? 핸드폰에도 붙여두고 우주소녀.
네. 이거 보니까 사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 어, 설아, 설아, 설아 언니?
네.